삼월 이십사일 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가장 어렵고 외로울 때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십자가의 힘으로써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 마음과 생각으로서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찬송가 오백육십오 장 찬양하신 후에 오늘 본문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서부터 십육 절의 말씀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마가복음 십 장 일 절서부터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의 사건이 나옵니다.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이혼의 문제를 제기해서 논쟁을 하는 내용이고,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인 십삼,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축복을 받고자 데리고 나온 어린아이들을 따뜻하게 받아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앞에 나온 사건, 이혼에 관한 논쟁에 대한 것은 참 나누기가 곤란한 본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현실적으로 우리 가운데에도 이혼한 가정이 있고 또 우리 주위에 이혼한 이 분들이 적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혼에 대해서 또한 결혼에 대해서 이야기한다 하는 것이 사실 쉽지 않은 이 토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생각해야 되는 것은 어, 현실과 그리고 또 그 본질에 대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그 당시도 지금도 이혼이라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닙니다. 아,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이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되 그랬죠. 시험하는 그 토픽이 뭐냐, 아, 그 시험하는 이 주제가 뭐냐, 다른 게 아닙니다. 이혼에 관한 것이었어요. 이혼에 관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아, 여러 다른 의견들이 있었고 또한 여러 다른 생각들이 있었기 때문에 또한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어떤 쪽에 서실까, 그럼으로써 예수님을 어떻게 그들이 올매물 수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하여서 시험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모세가 어떻게 이야기했느냐, 율법은 뭐라 그러느냐 하는 거예요. 모세는 이혼증서를 써주어 버리기를 허락하였나이다. 모세는 이혼을 해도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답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느냐. 예수님은 현실에 대해서 이혼하는 사람들이 그때도 있었고 이혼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법이 있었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뭐냐? 본질이다. 본질적인, 본질적인 하나님의 가르침이 뭐냐? 그것을 말씀을 하십니다.
육 절 말씀해 보니까 창조 때로부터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으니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현실적으로는 사실 이 결혼이 이 참 유지된다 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결혼을 지킨다 하는 것은 더 힘듭니다. 그러나 현실이 그렇다 그래서 그 현실로 인해서 우리가 본질마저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아, 지금 상황은 그렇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이혼하고 또한 그 이혼하는 법에 따라서 이러쿵저러쿵 하지만은 더 중요한 것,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원칙적인 것은 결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하나게 되게, 하나가 되게 하신 것, 하나님의 신성한 목적을 이루신 것임을 우리가 깨닫고 그럼으로써 그 결혼에 대해서 더 최선을 다해서 더 수고를 함으로써 우리가 주님 앞에 바로 서야 한다 하는 것임을 말씀을 해 주시는 겁니다. 이혼을 합법적으로 구약에서 인정해 줬다라기보다는 그 합법적으로 인정한 이혼은 오히려 엄격하게 금지하지 않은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이혼이라는 걸 통해서 사람들의 완악한 마음을 다른 것으로 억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적어도 아내가 결혼 생활에서 정절을 지켰다는 것을 인정해주기 위해서, 증명해주기 위해서 증서를 주라 하는 것이지 이혼 자체를 허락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할 때 우리는 바리새인들과 같이 민감하고 까다로운 조항을 가지고 현실을 가지고 시험하고 그것에 또 시험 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같이 이 구약의 율법과 전통을 중시하면서도 본질에 대해서, 그 결혼의 본질에 대해서 명확하게 붙들으셨던 것처럼, 가르치셨던 것처럼 우리도 신앙에 있어서 현실을 가지고 그 본질을 이 변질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본질에 맞추어서 현실을 따질 수 있는, 현실을 판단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십삼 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 이 두 번째 부분은 이 구 장에서 아, 제자들이 누가 더 서로 큰가로 다투는 내용에 이어지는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기억하듯이 구 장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가 더 크냐라는 것을 가지고 따졌죠. 그럴 때 예수님께서 참 아, 섬기러 오셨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이 사람들이 뭐라 그러느냐. 사람들이 그 어린아이들을 아, 꾸짖었습니다. 데리고 온 사람들을 탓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 화를 내시느냐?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그랬었는데요. 아이들을 향해서 노하신 게 아닙니다. 제자들을 향해서 노하셨습니다. 왜요? 아이들을 데리고 오는 것을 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아, 예수님은 이 오히려 아, 분노하심으로써 진정 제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또한 그 뜻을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주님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천국을 가르치시고 또한 영생에 대한 소망을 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거 아닙니까? 예수님께, 예수님에게 이 어린아이의 문제는 하나님의 나라와 연관이 되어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런 자의 것, 어린아이의 것이라 그랬는데 그 말씀은 예수님의 초점이 어린아이 자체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지 않으면은 결단코 천국에 가지 못하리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어린아이와 같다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른 게 아닙니다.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을 이야기해요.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어린아이는 겸손합니다. 어린아이는 체면을 따지지 않습니다. 어린아이는 오히려 높은 야망이나 아니면 욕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있어서 서로를 상, 이, 배려하며 오히려 부모님을 따르는 아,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날 우리는 어린아이들에게 어른들을 닮아가라고 가르치죠. 그런데 아, 우리가 사실 생각해야 되는 것은 어른들이 어린아이를 닮아가야 됩니다. 믿음에 있어서 더욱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아버지, 그 하나님을 우리가 쫓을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하느냐. 어른다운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믿음에 있어서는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소망을 가지고 정말 주님 앞에서 낮추고 겸손하게 주님을 본받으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모습으로서 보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 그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을 귀하게 여기셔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천국의 소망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해주실 겁니다. 오늘 이 두 예를 들어서 가정의 문제입니다. 가정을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가르치셨는데 무엇보다도 본질에, 본질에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며 또한 오늘 주님 앞에 다시 한번 주님을 따르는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그 순수한 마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가정의 소중함을 가르쳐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관계에 있어서 또한 가정의 신앙의 여러 모습에 있어서 본질을 굳게 지키기를 원합니다. 정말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하셨는데 우리도 순진한 마음, 깨끗한 마음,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게 하시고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아, 계속해서 우리 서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 특별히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아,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두려움이 아닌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써 더욱더 굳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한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하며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카톡으로 보내드렸는데요. 우리 한 주 동안 아, 그 날을 따라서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은 의료 종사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일선에서 환자들을 돌보며 병마와 싸우는 의사, 간호사, 약사, 그리고 봉사자들을 주님께서 지키시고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